한 사람이 사람으로 성장하기 위해서는 존나 많은 희생자가 필요해. 왜냐하면 실수를 통해 배우잖아, 사람이라는 게. 그럼 실수를 한다면 실수의 대상이 있겠지. 대상은 그냥 좆도 아, <laughs> 나는 그냥 가만히 있는데 어떤 미친 새끼가 나한테 그냥 엄청난 실수를 저지르는 거 아니야. 그러면 나는 그냥 씨발 그냥 그 실수의 피해자가 되겠지. 내가 잘못한 건 없는데 그냥 얘가 미숙하기 때문에 뭔가 나한테 실수를 저지르고, 그럼 나는 그냥 가만히 있는데 걔의 실수의 피해자가 된단 말이야. 그러고 걔는 내가 분노하면은 아, 이렇게 하면 좆되는구나 이런 걸 배우겠지. 인간관계에서 뭔가를 배운다는 얘기는 상대를 빡치게 함으로써 그를 통해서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걸 배우는 거기 때문에 어, 분명히 엄청난 피해자가 존재한단 말이야. 근데 뭐 사람들이 살면서 뭐 인간관계에서 실수를 한두 번 하나? 수십 번 하면서 배우지. 그러면은 나 하나 때문에 수십 명의 피해자가 나오는 거지. 나도 옛날에 엄청나게 많이 실수를 했단 말이야. 지금도 물론 <laughs> 실수를 많이 하지만 예를 들어가지고 그냥 재수할 때 여자애가 있었거든. 근데 그 여자애가 내가 보기에는 내 고모부랑 비슷하게 생겨가지고 그냥 툭툭 친 다음에 야, 너 우리 고모부랑 존나 닮았다. 그러니까 그 여자애가 뭐? 이러더니 막 갑자기 존나 화를 내는 거야. 막 그러다가 막 화를 내다가 막 존나 우는 거야. 막 씨발 개새끼야 어떻게 그딴 말 할 수 있어. 그래서 막 존나 울어. 그래서 나는 학원에서 걔 좆됐지. 학원 여자애들 다 뛰어나와가지고 말을 왜 그런 식으로 하냐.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너무 심한 거 아니냐. 원장쌤이 와가지고 애들이랑 잘 지내라 이러면서 존나 혼내고. 그래가지고 아, 나는 아무 생각이 없었거든. 그냥 아, 이게 잘못한 건지도 몰랐고 내가 왜 혼난지도 몰랐는데 뭐 아무튼 여자애한테 남자 닮았다는 얘기는 하면 안 되는 거래. 어, 특히나 고모부는 아저씨잖아. 그러니까 <laughs> 여자애들한테 그런 남자 닮았다는 얘기를 함부로 하면은 좆된다는 걸 그때 깨달은 거지. 그러고 고등학생 때도 비슷한 일이 있어. 고등학생 때 친구가 있었단 말이야. 친구가 있었는데 얘 여자친구를 사귀었어. 그래서 내가 어, 너 여자친구 사귀었냐? 그러니까 어, 여자친구 사귀었어 얘. 그래서 내가 야, 이 씨발년 그거 나, 나 주면 안 되냐? 이런 식으로 얘기했더니 걔가 그거 듣고 이 씨발 개새끼야 이러고 존나 화내고 나랑 존나 싸우고 그러고 나랑 그냥 쌩 깠어. 근데 나는 그냥 그게 왜 잘못됐는지 몰랐단 말이야. 어, 왜 그 그냥 장난 드립이지 그냥 장난칠 수도 있지 이랬는데 남의 여자친구를 가지고 그런 식으로 장난을 치면 안 된다는 거를 그땐 몰랐지. 그러고 이제 걔랑 걔가 이제 존나 화를 내고 나서 그걸 알았지. 남의 여자친구한테 그런 식으로 장난을 치면 안 된다는 걸 배웠지. 하지만 나는 걔랑 쌩 깠고 걔는 지금도 나를 존나 개 미친 새끼로 알고 있더라고. 좀 미안하긴 한데 나는 남의 여친한테 그런 말을 하면 안 된다는 거를 깨닫기 위해서 걔한테 개 미친 새끼도 되고 걔랑 인간관계도 완전 쫑난 거지. 포인트는 내가 상대방을 기분 나쁘게 할 의도가 전혀 없었다는 거고 상대방 그것 때문에 존나 기분이 나빴다는 거야. 그러니까 내가 본의 아니게 그들한테 존나 피해를 준 거지. 예를 들어서 롤 같은 경우에도 내가 롤 처음 할 때 롤을 존나 하나도 모르잖아.
그래가지고 내가 캐릭터를 아무거나 그냥 픽해서 골랐는데 레넥톤을 골랐어. 근데 레넥톤이 막 칼 들고 존나 막 힘캐로 보이잖아. 그래서 내가 아, 이 새끼는 그냥 힘이 센 새끼인가 보다 이러고 아이템 중에 뭐 공격력 올려주는 거를 존나 갔단 말이야. 그게 이제 무한의 대검을 막 다섯 개 갔어. 걔가 뭐 공격력을 그때는 많이 올려줬거든. 게다가 막 크리티컬 확률도 높여주고 무한의 대검 다섯 개 가니까 애들이 막 나한테 막 지랄을 하는 거야. 내가 할 때는 북미 서버였거든. 근데 북미 서버 애들이 뭐 영어로 나한테 막 온갖 쌍욕은 다 하는 거야. 그 왜 아이템 그렇게 가냐. 그래서 내가 아, 이렇게 가는 거 아니에요? 이러니까 아, 아니래. 아, 이 캐릭터는 무한의 대검을 가는 캐릭터가 아니래. 막 다른 아이템 가야 된대. 내가 아냐고 씨발. 게임을 처음 하는데. 근데 뭐 나는 의도한 건 아니지만 걔네들은 나 때문에 게임도 지고 아 그날 기분을 아주 잡치겠지. 근데 인간관계도 똑같다 이거야. 나는 인간관계를 처음 해보기 때문에 뭐가 잘못된 건지 모를 수 있어. 그럼 그걸 배우는 과정이고, 근데 상대방은 나 때문에 그냥 공연히 존나 빡친다는 거지. 내 주변에도 이제 그렇게 내가 남한테 피해를 줬듯이 남도 나한테 그런 식으로 피해를 준 경우가 너무 많어. 어? 내가 모임을 운영하는데 그때 당시에 열아홉 살, 스무 살 이랬던 애들이 존나 많단 말이야. 근데 걔네들이 뭐 존나 막 걔 병신짓 존나 하지. 본인이 의도하지 않았는데 상대방 기분 나쁜 소리 하고 막 실수 존나 하고 막 애들 관계 막 조창 내놓고 그러고 나서 지들은 뭐 아 몰랐어요 뭐 이러고 아 이렇게 되면은 이렇게 되는지 몰랐어요 막 이지랄 하지. 그래 몰랐겠지. 근데 니들 때문에 나는 좆됐다고. 나 씨발 이 새끼들 머리 그냥 장도리로 그냥 내려치고 싶단 말이야. 근데 나도 그랬던 걸 생각을 해보면 아 현자의 마음이 돼서 다 용서를 할 수 있을 것도 같아. 아 나도 배우는 과정이 있었고 어 나도 남들에게 실수를 했고 남들에게 피해를 줬으니까 얘들이 성장하는 과정에서 내가 피해를 받으면서 얘들에게 깨달음을 주면 얘들도 하나의 인간으로 성장하는 기회가 되겠지. 이런 식으로 현자의 마음으로 생각을 하게 되지만 그래도 빡치는 건 어쩔 수 없다. 왜냐하면 그냥 내가 화나는데 어떡해. 아니 아무리 배우는 중이라고 하지만 아니 너네들도 롤하면 생각을 해봐. 우리 편이 완전 초보야. 아무리 처음 한 애라고 이해를 하려고 하지만 어, 미스포춘 골라가지고 어, 대자연의 힘 이런 거 선템을 올리고 있으면은 그냥 걔네 집 찾아가가지고 본체는 장도리로 내리쳐서 작살내버리고 어, 모니터에다 불꽃 날리고 싶잖아. 사람 마음이라는 게 어쩔 수 없다고. 어, 그냥 나한테 피해를 주면 그냥 죽여버리고 싶단 말이야. 근데 상대방 입장에서는 본의 아니게 나한테 계속 피해를 줘야 되는 입장인 거지. 어, 얼마나 이 개좆 같아. 존나 죽여버리고 싶잖아. 내가 느끼는 인간관계와 사회생활의 본질은 그냥 서로가 존나 좆도 모를 때 서로가 서로에게 그냥 똥을 존나 주고 피해를 존나 주고 본의 아니게 그냥 막 실수 존나 하고 흑역사 만들고 이러면서 서로에게 막 똥과 설사를 막 갖다 주는 똥 교환식의 장애라고 보면 될 것 같아. 응. 그럼 얘네들이 나중에 커가지고 아 그때 흑역사였지, 그때 존나 쪽팔린다 이러고 자기가 실수했던 거 몰랐던 아예 자기를 모르는 집단 가서 또 똥질을 할 거 아니야. 그걸 통해서 또 성장해가지고 아 다음에 이러면 안 되겠다. 나의 흑역사를 아는 놈들이랑은 또 연락 끊어야지 이러고 연락 끊고 또 딴 데 가가지고 또 똥지랄 또 존나 하고, 나도 그러고 있고 다른 애들도 다 그러고 있고, 그냥 상대방들에게 똥을 그냥 갖다 주는, 똥을 수여하는 장인 거잖아. 이 얼마나 존나 웃겨. 그런데 인간관계론이 그렇다는 것을 내가 알고 있음에도 나한테 실수한 새끼를 보면 그냥 죽여버리고 싶단 말이야. 어, 왜냐면 난 존나 이기적인 인간이니까. 인간 다 이기적이야. 지만 남이 내가 남한테 배우려고 피해주는 거는 아 저는 배우는 중이니까요, 하하 죄송합니다 이러지만 어 남이 나한테 그러면은 <laughs> 걔 죽여버리고 싶거든. 진짜 머리를 그냥 반으로 쪼개버리고 싶은 욕구가 막 속에서부터 끌어올라가지고 미쳐버릴 것 같단 말이야. 어 그러니까 뭐 인간이 원래 다 그런 거지. 어, 난 이기적인 새끼니까. 어, 퇴계 이황 선생님이 왜 이기론을 그렇게 설파했는지 알 것 같단 말이야. 가자 이기야!